효정, 두 오빠에게 핸드메이드 선물 전달하고 세 남매 함께 울며 웃습니다. 특별한 날, 효정 씨는 직접 만든 핸드메이드 선물로 두 오빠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. 그것은 두 개의 소박하지만 따뜻한 털실 목도리와 진심 어린 감사 메시지가 담긴 작은 카드였습니다. 선물을 건네면서 효정 씨는 수줍어하며 말했습니다. 비싼 선물은 잘 못 사지만 이건 제 마음입니다. 서진 씨와 효영 씨는 모두 목이 메었습니다. 그들은 목도리를 목에 두른 채 여동생을 끌어안았고 눈물 속에서 함께 웃음을 터뜨렸습니다. 시청자들은 이 순간이 소박하지만 가슴을 울린다고 평했습니다. 백지영 씨는 감동하며 논평했습니다. 직접 손으로 짠 목도리는 어떤 값비싼 선물보다 소중합니다. 그 안에는 효정 씨가 쏟은 사랑과 시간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. 그 따뜻한 분위기는 스튜디오 전체를 웃음으로 가득 채웠습니다.